자, 2024년 6월 10일입니다. 오랜만이죠? 자, 밭이 엄청 풍성해졌어요. 자, 입구에는 천도복숭아, 나무가 버거울 정도로 따닥따닥 달려있는 보리수. 자, 접시꽃과 수박은 꽤 커서 멀리서도 이제 이렇게 보여요. 자, 수박. 딸기는 100점은 아닌데 잎이 너무 예쁘고 실패작은 아닙니다. 자, 대파와 새로 씨뿌리만 쑥갓들입니다. 올해 더워서 그런지 상추가 엄청 웃자라서 여기 상추는 정리하고 보시면 청상추는 좀 덜 웃자라서 청상추가 남았고요. 예뻐하는 꽃상추도 상태가 좋진 않네요. 얘네들은 늦게 심은 아이들. 와, 세상에. 자, 당근도 엄청 달고 밑둥이 꽤 커졌어요. 여기 두 개 있는 애들은 이 상태지만 당근과 비트. 비트 꽤 크게 들어있네요. 개미들이 있네요. 비트. 자, 얘네들은 무인데 <laughs> 너무 깊어서 요거 뽑으려다가 이게 뽑다 다 부러졌어요. 길이가 60cm는 되는 것 같아요. 이 밑으로도 있다 보니까 잘 안 뽑히네요. 자, 올해 자, 엄청 큰 <gasps> 어우, 양파. 양파가 너무 잘 됐어요. 이쪽은 흰 양파, 아까는 자색 양파. 자, 다 이렇게 누워서 시든 것 같은데 여기서 하나씩 이렇게 뿌리가 살아있어서 오며 가며 하나씩 뽑아 먹어요. 보시면 크기가 보통이 아닙니다. 참외는 7개 심었는데 이쪽에 2개가 진딧물 피해가 있어서 겨우 이렇게 잎을 다 따주고 겨우 살려서 요 끝에 요렇게 빈약해 보이지만 요 2개, 예, 2개 살아 있고요. 또 이쪽에 그래도 옮기지 않고 이쪽은 이렇게 풍성하게 있습니다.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여기 참외가 하나, 둘, 또 여기도 있네요. 셋, 이렇게 따닥따닥 있어요. 오이도 잘 되고 있어요. 오이도 잘 되고 있어서 키가 많이 커서 이쪽으로 좀 밑으로 이렇게 줄을 내려줬. 이렇게 보시면, 네. 네, 아슬아슬한데 <laughs> 어쨌든 이 정도면 잘 크는 거예요. 자소엽, 자소엽. 또 이발할 때가 됐네요. 오늘 미용을 한번 또 해야겠네요. 자소엽. 자소엽 옆에는 자, 미니오이. 자, 가시가 없고 미니오이 한 12, 3cm 정도 크는 엄청 수분이 많고 맛있어요. 달고. 그 옆에는 토마토. 토마토가 여기저기저기. 오, 이 밑에 보면 야, 땡글땡글땡글. 이 위에도 다, 저 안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, 야, 토마토 잘 됐어요. 예쁘네요. 자, 보시면 얘는 양배추인데 이제 속이 이렇게 장미꽃처럼. 자, 예쁘네요. 자, 양배추. 자, 이 아이들은 땅콩입니다. 땅콩도. <gasps> 이야, 땅콩 너무 잘 되네요. 예뻐요. <laughs> 땅속은 어쩐지 모르는데 <laughs> 땅콩 너무 예쁩니다. 얘야말로 <laughs> 잘 되는 건지. <laughs> 위가 이렇게 풍성하면 뿌리도 잘 되겠죠? 더덕입니다. 우와, 더덕. 향이 여기 지나가도 더덕 향이 엄청 좋아요. 아, 예뻐요. 이 풀 자체만으로도 예쁘네요. 자, 여기는 콩인데 콩이, 예, 제가 늦게 심긴 했는데 그래도 요 보시면 어유, 어유, 떼글떼글 주렁주렁 달려는 있네요. <laughs> 자, 여기는 콩밭이고 저 옆에는 가지. 가지가 정말 잘 되는 애인데 아유, 이거 몇 개는 잘 되고 요 순치기를 좀 해줘야겠네요. 오, 머리숱이 그냥 너무 많아졌네요. 숨을 쉴 수 있게 가지 정리를 좀 해줘야겠어요. 순 정리. 야, 옥수수는 2m는 되는 것 같아요. 와, 저 위에 수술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. 와우. 아, 진딧물 피해로 정말 속상했는데 이제 이렇게, 아유, 속상할 것도 없어. 그냥 되면 되는 거고. <laughs> 자, 옥수수도 성공.
자, 바로 옆에는 고구마 밭입니다. 고구마도 이렇게 여기는 잘 된 것 같아도 또 중간중간에는 요런 아이들도 있어요. 어이구, 얘는 뭐 남의 집에서 이렇게 살림을 잘하고 있네요. 뽑아, 뽑아, 뽑아. 자, 고구마, 고구마. 자, 호박. 호박도 진딧물 피해가 있어서 그 많던 호박을 저쪽에 많이 정리해 줬어요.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처음부터 이만큼 심었으면 또 진딧물 피해로 한 2개밖에 안 남을 뻔했어요. 그리고 이쪽은 호박 중에서도 애호박. 애호박인데, 자, 요 안에 보면 짜잔! <laughs> 야, 애호박이 <laughs> 요 옆에도 있고, 아유 참, 밥값을 하는구나 네가. 자, 작두콩인데 <laughs> 뭔가 아유 썰렁하죠? 자, 밑에 부분 제가 그냥 잎을 다 따줬어요. 비 오고 올해는 진딧물 피해도 많고 해가지고 밑에는 그냥 시원하게 통풍이라도 되라고. 좀 늦기는 해도 이게 요 잎 가지고 뭐 광합성이 부족할지라도 잘 자라줄 걸로 믿습니다. 자, 이게 저의 예, 어휴, 깔끔하죠? 자, 이 텃밭 노예. 노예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또 열심히 일한 만큼 이렇게 풍성하게 보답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짠! 오늘도 화이팅!